59번 유전자키, 부정직에서 투명성으로. 59번 유전자키의 딜레마는 감정 처리입니다. 깊은 용기가 필요한 친밀감의 과정을 시작할 때까지 우리는 감정과 성적 특성을 피해 숨어 있거나 사로잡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성적 충동이나 사랑의 폭발 뒤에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가장 높은 수준의 다른 존재와 함께하고 싶어하는 충동입니다. 집으로 돌아가 우리의 원천으로 되돌아가려고 하는 충동입니다. 그런 측면으로 볼 때 육체적 오르가즘은 신과 합쳐지고 모든 창조와 하나가 되려 하는 고조된 충동의 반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59번 유전자키, 그림자 부정직. 안녕하세요. 체리캣입니다. 오늘은 짝짓기 채널의 59번 게이트 2번 라인의 날로 가족과 함께 카드 뉴스를 듣기에 다소 불편하실까 걱정이 됩니다. 짝짓기나 성이란 단어가 드문드문 출현하기 때문입니다. 리차드 러드가 64 Ways에 친밀감과 성욕이 자신의 지성을 잠금 해제하는 것이라고 썼는데 사실 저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전혀 알지 못하거든요. 그런 제가 59번 카드 뉴스를 하게 된 것도 은총이겠죠.
제가 6번 키가 있어서 제 주변에 누가 59번이 있나 찾아봤어요. 막내라서 예쁜가 보다 생각했던 우리 집 셋째가 59번 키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6살인데도 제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 같은 깊은 친밀감을 느낄 때가 많거든요. 보면 절로 몸이 갑니다. 그런데 저희 부모님 모두 59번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이 사실에 저의 카르마를 풀 수 있는 이번 카드 뉴스의 한 줄 토픽을 찾을 것 같은 예감이 왔습니다. 두 분이 자주 싸우셔서 부모님이 서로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했고 자식인 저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믿었어요. 제가 우리 집 막내를 보며 이 깊은 절절한 마음을 느껴봤기 때문에 두 분께서 얼마나 저를 예뻐하셨는지 알 것 같았어요. 엄마가 저를 낳고 아빠랑 사이가 더 멀어진 것 같다는 말에 상처받았었는데 부모 자식 간에도 여러 가지 화학적 반응이 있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겠구나 생각됩니다. 우연히도 이번 여름에 성애의 힘이란 수필을 읽으면서 성과 관련된 저의 숨은 신념을 발견했습니다. 어릴 때 격정적인 부모님을 보면서 성은 위험하다, 그리고 남녀의 성이 불평등하다를 믿게 되었습니다. 아빠의 성적인 매력에 빠져 엄마의 인생이 힘들어졌고 두 분의 사랑은 평범한 가정을 유지하기 어려워 보였습니다. 아빠는 어디에 가도 새로운 열애가 시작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엄마는 아빠를 향해 동경과 경멸이 동시에 있었겠죠. 여성으로서의 굴욕과 후회 역시 많았겠죠. 두 분 사랑의 전쟁 속에서 등이 터진 새우로서 저는 성적인 욕망을 쫓아선 안 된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은 저에게 정말 두려운 것이었습니다. 호기심과 사랑하고 싶은 열망이 컸지만 저는 매우 부정직한 가면을 쓰고 다녔습니다. 아빠와 같은 남자에게 끌리고 아빠와 동일시해서 제가 그런 삶을 살아보고 싶기도 했지만 그 욕망을 인정해 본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평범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는 생각으로 혹여나 엄마와 같은 인생을 살게 될까 두려운 마음이 더 컸습니다. 저는 10대에도 20대에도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꿈꾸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모두가 그런 욕망을 갖고 사는 줄 알았는데 아이까지 낳고 보니 제가 엄마에 대한 분노가 폭발하고 제 모든 삶을 부정하고 싶고 허무했던 이유를 알 것 같았습니다. 저는 10대와 20대만 누릴 수 있는 기쁨을 무시했던 거죠. 성적인 욕망을 부정함으로써 많은 장벽과 방어막을 치고 자유롭게 살지 못했어요. 20살은 한 번뿐인데.
줄곧 행복을 미루고 현재를 희생하며 미래만을 생각한 대가가 크네요. 그때도 전 제가 살이 쪘다고 성적인 매력이 없는 것을 두려워했지만 지금 보면 예쁘기만 한 그 아가씨에게 미안합니다. 마음껏 사랑하고 하고 싶은 것 하고 가고 싶은 곳 가면서 살아도 됐었는데 뭘 그렇게 다 짊어지고 정작 제 삶은 건성으로 살았는지. 이번 59번 유전자 키를 통해 저희 부모님의 삶과 제 삶에 대해 다른 관점의 피드백을 얻게 된 것 같습니다. 남성 중심과 일부 일처제의 세계관으로 볼 때 저희 부모님의 결혼 생활과 삶은 불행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두 분은 자신의 깊은 내적 감정을 느끼는 대로 인생을 살아온 분들입니다. 도리어 엄마가 부럽더라고요. 엄마는 사랑을 위해 전부를 걸고 온갖 역경을 온몸으로 살아낸 여성이니까요. 엄마가 본인과 같은 선택을 하면 불행하다고 통념에 맞춰 평균적이고 적당한 만족의 삶을 살라고 가르쳤고 제가 모험과 위험을 통해 자기 성장할 기회를 뺏어버린 것에 화가 났던 것입니다. 성이란 더 높은 존재와의 합일에 대한 열망이고 적당한 만족, 적당한 감정에 타협하지 않고 깊은 내면의 소리에 헌신하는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때론 위험하고 어리석은 경험이라 느껴진다 해도 칼릴 지브란의 시 절반의 생처럼 살았다는 후회는 남지 않을 테니까요. 성에 대해 제가 이렇게 하고 싶은 말이 많은 줄 몰랐네요. 그리고 잊고 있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제가 춤을 많이 사랑했다는 것을. 20대를 되돌릴 순 없지만 저에게는 아직 저를 바꿀 수 있는 지금 이 순간이 있습니다. 저의 높은 방어벽을 허물어줄 무언가를 기대하고 실망하기보다 매일 꾸준히 저의 허물을 벗는 용기와 의지로 거듭나는 저를 만나는 기쁨에 도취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 정체를 벗겨 새로운 창조적 힘을 만나시는 뜻깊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